이게 뭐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봤어? 이게
사양 업그레이드.
끊임없는 여행. 향이 피어오르고 공기도 한결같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재밌어?
생각을 넓혀봐.
심신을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빙글빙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에구르르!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열려라 참깨. 흥, 무너져라.
빙글빙글! 에구르르! 빙글빙글!
밝히고 살피려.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에구르르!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망가질 수 없지.
생각을 넓혀봐. 흥, 거기에 빠져봐.
에구르르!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본질은 한결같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열려라 참깨.
빙글빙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에그리르!
열려라 참깨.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빙글빙글!
심신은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화내지 말자.
어쭈.
에그리르!
열려라 참깨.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빙글빙글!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에그리르! 빙글빙글!
본질은 한결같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열려라 참깨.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에그리르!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심신은 깨끗이.
보잘것없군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보잘것없군요.
조심하세요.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
사람이 많으면
기시.
정의를 위해
꽃이 깨고 태어나요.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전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우린 할 수 있어! 불가능은 없어!
이곳에서 시들게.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햇볕을 쬐어요.
원하는 걸 드리죠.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넌 할 수 있어!
다들 기다린다고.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이곳에서 시들게.
햇볕을 쬐어요.
하! 불가능은 없어!
원하는 걸 드리죠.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이곳에서 시들기를.
넌 할 수 있어! 불가능은 없어!
원하는 걸 드리죠.
햇볕을 쬐어요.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온기를 전해줄게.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불가능은 없어!
이곳에서 시들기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진짜 나쁜 놈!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